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단 답부터 빠르게 한번 찾아보면 이 앞부분, 첫 부분 항상 중요합니다. 우리는 폐기하거나 대체할 수 있대요. 과학적 이론을요. 오직 우리가 그것을 지지하기 위한 증거를 설명하는 better way, 더 나은 방법을 갖고 있다면 그러면 대체할 수 있다. 그랬고 예를 들어주었습니다. 뉴튼과 아인슈타인, 이 훌륭한 예를 들어준대요. 그러면서 뉴튼의 중력 이론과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거죠. 그래서 일단은 뉴튼이 중력 이론을 먼저 얘기를 했고 근데 맞긴 맞았는데 perfectly match한 건 아니었대요. 관찰에. 근데 이번에는 아인슈타인이 그 뉴튼이 발표했던 그 이론을 발전시켜서 관찰, 완벽하게 매치되는 이론을 발표한 거죠. 그러면서 기존 이론 성과에 대해서 잘 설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받아들여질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 내려주죠. 그래서 어떤 이론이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여태까지의 성과에 필적해야 되고 필적할 뿐 아니라 새로운 영역에서도 작동해야 된다. 그래서 기존의 것도 설명하고 그리고 그 기존의 이론이 설명하지 못한 것도 설명, 모두 설명해야 된다 이런 얘기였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었고요. 해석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리는 폐기하거나 대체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인 이론을 오직 언제요? 우리가 더 나은 방법이 있을 때 그 증거를, 그것을 지지하는 증거를 설명할 수 있는. 자, 여기서 지금 only if가 나왔는데 이거는 오직 이런 경우에만 이렇게 제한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정문과 유사한 제한의 느낌을 주기 때문에 부정어처럼 도치를 유도하는데 이 only if가 맨 앞자리 문두에 오면 그때 주절 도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도치를 시키고 싶으면 only if 절을 맨 앞으로 빼셔야 되는 거죠. 일단은 only if we have a better way of explaining it, 이렇게 이 only if 구문을 앞으로 빼주고 나서 주절을 도치시키는 거죠. 그래서 조동사를 앞으로 빼고 주어 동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we can discard 이건데 can we discard a theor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조동사를 그대로 앞으로 빼시면 됩니다. Can we discard 이렇게. 그래서 이런 조건부 강조구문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 가보면 Theories of Newton and Einstein offer great examples. 그래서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그 이론, 이 훌륭한 예시를 제공한대요.
A vast body of evidence supports Newton's theory of gravity, but by the late nineteenth century, scientists had begun to discover cases where its predictions did not perfectly match observations. 방대한 양의 증거가요, 지지한대요. 뉴턴의 그 중력 이론을요. 그래서 어떤 이론이 나왔냐면 뉴턴의 중력 이론이 나온 거죠. 그러나 그런 케이스들을 발견하기 시작했대요. These discrepancies were explained only when Einstein developed his general theory of relativity, which was able to match the observations. 그래서 뉴턴의 그 중력 이론이 맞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관찰이랑 매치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러한 불일치들이요, were explained. 수동태인 거죠. 설명되었습니다. 오직 이럴 경우에 이 앞부분이랑 똑같이 조건부 강조 구문인 거죠. 오직 이랬을 때 설명되었다 이런 얘기죠. 아인슈타인이 그의 그 일반 상대성 이론을 전개했을 때야 비로소 설명되었었습니다. 이 which라는 거는 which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인 거죠. 계속해서 그 일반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죠. 그리고 그 아인슈타인이 전개한 그 일반 상대성 이론은요, 관찰 결과랑 일치할 수 있었습니다. Still, the many successes of Newton's theory could not be ignored. Still이라는 건 even though와 같은 그런 뜻을 가지죠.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many successes of Newton's theory could not be ignored, and Einstein's theory would not have gained acceptance if it had not been able to ex- explain these successes equally well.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뉴턴의 이론은요, 무시될 수 없었대요. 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나오고 나서도 무시될 수 없었대요. 그리고 많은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아인슈타인의 이론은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왔네요. 그래서 가정법 구문 would have pp, had pp. 그래서 과거 사실의 반대 과거 완료. 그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받아들여지지 못했을 거래요. 그것이 만약에 불가능했었더라면 설명하는 게 이러한 그 성공을 똑같이 잘. 그래서 뉴턴의 중력 이론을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 뉴턴의 이론이 설명한 만큼 잘 설명한 데다가 그 관찰과 불일치했던 것까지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받아들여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존의 그 성공을 잘 설명을 못했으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거다. 그래서 지금 가정법 과거 완료 이 구조를 잘 보셔야 되는 거죠. Would have pp, had 피피입니다. If절에 had pp, 그 다음에 주절에 would have pp. 그래서 이러지 않았더라면 못했을 거다. 과거 사실의 반대였고요. It did, and that is why we now view Einstein's theory as a broader theory of gravity than Newton's theory. 근데 그것은 그렇게 했대요. 그 성공을 잘 설명을 했고, 그리고 그것이 이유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더 큰 이론으로 보는, 뭐에? 그 중력의 더 큰 이론, 그 뉴턴의 이론보다. Some scientists today are seeking a theory of gravity that will go beyond Einstein's. 어떤 과학자들은 오늘날 찾고 있습니다. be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인 거죠. 이론을요, 중력 이론을요. 그리고 그 중력 이론은요, 어떤 거냐면요. 하고 그 중력 이론에 대해서 지금 수식해주는 that절인 거죠. 그래서 뉴턴에서 넘어서서 아인슈타인의 그 이론이 나왔는데 아인슈타인의 그 이론을 넘어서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중력 이론을 또한 찾고 있다고 하는 거죠. If any new theory ever gains acceptance, it will have to match all the successes of Einstein's theory as well as work in the new realms where Einstein's theory does not. 그래서 이 if절은 지금 실제 가능성 있는 미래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조건절이 현재고 주절이 미래이니까 가정법이 아닌 거죠. 실제 조건을 걸어주는 문장이었고 만약에 새로운 이론이 받아들여지려면 그것은 미래에 매치되어야 될 거래요. 모든 성공과 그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성공에 매치되어야 되고 또한 as well as라는 건 뭐 할 뿐 아니라 뒤에 것뿐 아니라 앞에 것도 역시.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랑 동일하죠. 근데 B as well as A가 되죠. 그래서 뒤에 것뿐 아니라 앞에 거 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그 이론이 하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영역에서 작용할 뿐 아니라 아인슈타인의 그런 모든 성공과 매치되어야 됩니다. How a new theory gains acceptance beyond an existing one. 존재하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그런 새로운 이론이 받아들여지는지. 이 번이 정답이었고 다음 문제 하실게요.